안녕하세요. 옆에 분은 풀치를 연신 잡아내는데 나만 못 잡는 경우 있으셨나요? 이런 분들을 위해 한 마리라도 더 잡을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첫째, 수심층을 빨리 찾으세요. 갈치가 먹이 활동을 하는 수심을 빨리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갈치는 수심 십 미터에서 먹이 활동을 하는데 오 미터에서 백날 액션 줘봐야 소용없겠죠? 참고로 저는 오 그램 사용 시 오 초 배수 단위로 카운트해서 액션을 주고요. 칠 그램 사용 시에는 삼 초 배수 단위로 카운트해서 액션을 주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지그 헤드 무게에 따라 가라앉은 수심을 체크해서 갈치가 입질하는 수심을 찾아야 합니다. 풀치 낚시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둘째, 오늘 먹히는 액션을 찾으세요. 기본적으로 릴링을 하면서 로드를 위로 톡톡 잡아당기는 액션만 기억하세요. 손목 또는 팔만 이용한다는 느낌으로 액션을 주시면 됩니다. 이 액션을 때로는 로드를 살짝 들어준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때로는 빠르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날그날 잘 먹히는 액션이 있습니다. 셋째, 항상 라인의 텐션을 유지하세요. 입질을 바로 느낄 수 있도록 라인의 텐션을 항상 유지하세요. 루어 액션을 주고 난 후 텐션 유지하는 것이 어렵다면 로드를 천천히 들어주거나 릴을 아주 천천히 감아주시면 됩니다. 갈치 입질 특성상 한 번에 덥석 삼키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배 쪽을 공격해서 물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래에서 위로 루어를 공격하는데 이때 이 공격을 느끼셔야 합니다. 그리고 꼭 가볍게 챔질을 해주셔야 합니다. 입질을 느끼기 쉬운 유엘티 또는 엘티 로드를 사용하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넷째, 집어등 안에다 던지지 마세요. 눈에 보이는 고기는 잡히지 않는다는 말이 있죠. 풀치가 먹이 활동하는 것을 보고 집어등 불빛 안쪽에다 캐스팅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더 장타를 쳐서 집어등 불빛 바깥쪽으로 던지거나 좌우 불빛과 어둠 사이를 공략하세요. 주변에 집어등이 많다면 과감하게 집어등을 꺼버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때 오히려 더 잘 잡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섯째, 와이어라인 쓰지 마세요. 와이어라인 말고 카본 또는 모노라인 오, 육 호를 사용하세요. 작은 차이지만 자연스러운 액션을 줄 겁니다. 와이어라인은 시즌 후반 풀치가 아니고 갈치가 되었을 때 사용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저도 갈치가 케미를 공격해서 채비 날리고 잠깐 와이어라인을 사용했지만 지금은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의견이 갈릴 수 있지만 사실 도보권에서 굳이 와이어라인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풀치 낚시 채비 두세 개만 미리 준비하면 채비가 털려도 큰 무리 없이 낚시 즐기실 수 있습니다.
풀치 낚시에서 꼭 중요한 거 세 가지만 정리하자면, 갈치가 먹이 활동을 하는 수심층을 빨리 찾아서 액션을 주고 입질을 감지할 수 있도록 라인 텐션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풀치 잡으러 가볼까요?